강원에너지 주주님들 안녕하세요. 백강혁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시월 이십사일 금요일이고요. 다음 주 대응 방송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강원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한 시간 전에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자, 강원에너지 작은 원전 에스엠알 시대 선도, 하반기 turnaround 확실하다 해가지고 이제 오늘 날짜로 이렇게 기사가 나왔는데, 자, 일단 이 기사 내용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기 쉽게끔 피피티로 정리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핵심적인 내용들만 체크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첫 번째는 에스엠알 시장 진입이에요. 자, 차세대 친환경 에너지 시장의 핵심인 에스엠알 value chain에서 핵심 역할을 맡을 잠재력 확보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반도체 공정 수주입니다. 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공장의 고순도 증기 공급용 고효율 산업용 보일러 수주를 완료를 했고요. 세 번째는 하반기 turnaround예요. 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계약 및 주요 산업단지 화학 플랜트 수주 확정으로 수익성 중심의 실적 회복 국면 진입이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기사 내용에서 핵심적인 부분들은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추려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자, 우리가 이 기사 내용이 끝이 아니라 조금 더 디테일하게 봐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뭘 봐야 되냐? 지금 현재 이 강원에너지가 가지고 있는 주요 호재가 뭔지, 그리고 리스크는 또 뭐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주요 호재부터 설명을 드릴 건데 세 가지로 정리를 해왔어요. 첫 번째는 차세대 에너지원이에요. 자, 강원에너지는 기존 열에너지 회수 및 증기 시스템 제어 기술을 기반으로 에스엠알 시스템 설계 및 열관리 모듈 개발에 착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에스케이하이닉스 납품인데요. 자, 고순도 증기 공급이 필수적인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클린룸의 고효율 산업용 증기 보일러를 수주를 했고요. 이는 기술력의 신뢰성을 입증하고 고부가가치 시장으로 사업 영역을 성공적으로 확장한 사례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수익성 개선이에요. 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수주를 포함한 국내외 하, 이 화학 플랜트 등 주요 수주 확정으로 삼 분기 이후 수익성 중심의 turnaround가 확실시되며 증권가에서는 하반기 매출 삼십 퍼센트 이상 성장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강원에너지가 가지고 있는 주요 호재고요. 가장 강력한 모멘텀 세 가지예요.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은 여러분들께서 투자를 진행하실 때 꼭 참고를 하시기를 바라고요. 자, 그리고 이제 리스크적인 부분들을 볼 건데 마찬가지로 세 가지로 정리를 해왔습니다. 첫 번째는 성과 가시화 시점이에요. 자, 에스엠알 시스템 개발 및 상용화는 이 장기간의 연구 개발 및 대규모 투자가 필요한 분야입니다. 현재는 이 기대감이 주가를 견인하고 있으나 실질적인 매출 및 이익 기여가 가시화되는 시점까지는 불확실성이 존재를 한다. 그리고 두 번째, 경쟁 심화. 국내외 대형 기업들이 에스엠알 시장에 진출을 하고 있어서 이 강원에너지가 독자적인 경쟁 우위를 지속적으로 입증하지 못할 경우 경쟁 심화에 따른 리스크가 존재할 수 있다. 그리고 세 번째, 모멘텀 의존. 자, 주가가 요 에스엠알 테마 그리고 단발성 대형 수주 등 특정 모멘텀에 크게 의존을 하고 있어서 해당 모멘텀의 진행이 지연되거나 기대치에 미치지 못할 경우 주가의 변동성이 확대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강원에너지가 가지고 있는 리스크는 이렇게 세 가지예요. 그래서 이러한 리스크적인 부분들도 여러분들께서 투자를 진행하실 때 꼭 한 번씩 체크를 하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강원에너지라는 기업에 대해서 분석도 해보고 공부도 많이 했어. 그렇죠? 그래서 내가 이제 이 기업에 투자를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집중해서 잘 들어주세요. 올바른 투자 방향이 무엇인지 그리고 안전한 투자 방향이 무엇인지를 꼭 인지를 하고 계셔야 돼요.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라고 했어요. 그리고 투자를 진행하실 때 고려해야 되는 사항들, 주의를 해야 되는 사항들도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왔고요. 첫 번째는 에스엠알 테마 프리미엄이에요. 자, 강원에너지가 단순 테마주를 넘어서 에스엠알 열관리, 모듈 및 보조계통 설계에서 실질적인 역할을 수행할 잠재력을 높이 평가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본업의 변화인데요. 자, 전통 산업에서 벗어나 반도체, 이차 전지 등 첨단 산업의 클린룸에 최적화된 고효율 설비를 납품을 하며 사업 구조를 고도화하는 점이 긍정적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결론이에요. 자, 강원에너지는 확실한 실적 turnaround와 에스엠알이라는 강력한 미래 성장 동력을 겸비했습니다. 중장기적으로 에스엠알 시장의 성과를 보고 성장주 관점에서 비중을 유지하는 전략이 유효하다. 그래서 현재 이 강원에너지에 대한 투자는요, 단기적으로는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고부가가치 수주를 통해 실적 turnaround를 확인을 하며 투자 리스크를 관리를 하고 에스엠알 value chain 진입의 구체적인 성과를 보고 장기적인 성장 투자를 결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현재 이 강원에너지가 가지고 있는 핵심적인 내용들, 그리고 리스크적인 부분들, 모멘텀적인 부분들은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 자, 지금 에이아이 세상에 요 엔비디아 주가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엔비디아가 지금 이렇게까지 올라가는 이유가 지금 현재 요 에이아이 세상이 다가왔는데, 자, 여기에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이 방대한 컴퓨터 파워가 필요합니다. 필수적으로. 자, 그래서 여기에 필요한 게 이 엔비디아의 바로 요 지피유인데, 자, 지금 현재 이 지피유, 전 세계의 지피유 구십 퍼센트 이상을 누가 차지를 하고 있다? 바로 이 엔비디아가 차지를 하고 있다. 장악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엔비디아의 요 지피유 있죠. 요 엔비디아의 지피유. 자, 요거를 만드는데 필요한 게 바로 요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고대역폭 메모리예요. 즉 에이치비엠입니다. 그런데 요 에이치비엠, 엔비디아에 직접 공급을 하는 데가 바로 요 에스케이 하이닉스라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삼성전자는 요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 고대역폭 메모리인 요 에이치비엠에 밀려서 그동안 주가가 못 올라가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주가가 지금 삼십만 원을 바라볼 만큼 훨훨 날아가고 있어요. 자, 그런데 얼마 전에 요 삼성전자에서 희소식이 하나가 들려 나옵니다. 자, 무슨 희소식이냐? 자, 요 젠슨 황이 누굽니까, 여러분들? 요 젠슨 황 바로 엔비디아의 씨이오죠. 그쵸? 그래서 지금 현재 삼성전자에서 만드는 이 고대역폭 메모리, 즉 에이치비엠을 테스트 중에 있다. 요렇게 기사가 났어요. 그러니까 요 엔비디아, 요 젠슨 황 쪽에서도 이제는 삼성전자도 곧 불러준다. 요런 그림이 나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어떤 게 돈 벌 수 있는 기회냐? 자, 여러분들, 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올라간다고 했을 때 어떤 종목들이 급등을 했습니까? 바로 에스케이 하이닉스양 이 반도체 주력주들이 급등을 했어요. 엄청 올라갔어요. 자, 한미 반도체가 지금 삼백 퍼센트 급등을 했고요. 제주 반도체가 칠백 퍼센트 급등을 했어요. 자, 그렇다면 삼성전자가 지금 현재 요 젠슨황 쪽에서 이 에이치비엠이 현재 테스트 중에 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그렇게 되면은 엔비디아에서 에이치비엠, 삼성전자 반도체가 필요하게 됩니다. 자, 바로 이렇게 이 삼성전자를 엔비디아 젠슨 황이 불러줬을 때 바로 삼성전자는 꽃이 될 거고요. 여기서 삼성전자가 가면 바로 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올라갔을 때처럼 요런 에스케이 하이닉스향 반도체들이 급등을 했던 것처럼 이 삼성전자향 반도체 주력주들도 또 한번 크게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삼성전자향 반도체 주력주, 자, 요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 지금 바로 이 주력주를 공개를 해드릴 거니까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종목으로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은, 자, 지금 현재 이 증권사 있죠, 여러분들. 그쵸? 요런 증권사들. 지금 이 증권사에서 검증이 끝난 종목이에요. 검증이 끝났어요. 그래서 요 증권사가 큰 손들에게만 조용히 매집을 시키고 있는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요 큰 손, 자, 이 큰 손이라 하면 누구냐? 바로 이 브이아이피 회원을 뜻해요. 그래서 요 브이아이피 회원 같은 경우에는요, 보통 이런 증권사에 뭐 십억 혹은 뭐 이십억, 많게는 뭐 오십억까지 요런 식으로 굉장히 큰 돈을 예치해둔 사람들을 요렇게 브이아이피 회원으로 따로 분류를 해놔요. 그래서 이런 큰 손들한테만 알려주고 있다라는 건데, 제가 거두절미하고 설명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 반도체 핵심 제품 세계 시장 점유율 일 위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차 전지 시장에 이미 진출을 했고요. 생산 전에 이 엘지의 수주를 확보한 기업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 창사 이래 최다 수주를 달성한 기업이고요. 네 번째, 작년 영업이익이 아홉 배 이상 폭증을 했고요. 사 년 연속 흑자가 전망되는 기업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에너지 분야에 대한 폭발적인 성장이 기대가 되는 기업이다. 그래서 이 기업, 이 기업에 대한 모멘텀 제가 지금부터 바로 알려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보시면은, 자, 글로벌 친환경 에너지 분야에 진출을 해서 천삼백 퍼센트 급등한 나노신소재와 해상풍력 타워 일 호 열두 배 폭등한 씨에스윈드의 성장 스토리를 모두 갖춘 단돈 천 원대 숨겨진 종목을 긴급 제시를 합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오늘 종목 삼성전자와 티에스엠씨 모든 글로벌 기업의 필수 제품을 공급을 하고 있고요. 육십 퍼센트의 점유율로 세계 시장 일 위라는 독보적 기술로 이차전지 핵심 장비 시장에 진출을 했습니다. 자, 놀랍게도 생산도 하기 전에 이미 현대차와 엘지엔솔에서 수주를 받아서 작년 상반기에만 이미 창사 이래 최대 수주를 달성하는 놀라운 성과를 이뤄냈어요. 그래서 이러한 뛰어난 성과 덕분에 작년 영업이익이 무려 아홉 배 이상 폭증을 했고요. 올해까지 사 년 연속 흑자가 확실시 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는데, 자, 그런데 여러분들 진짜 핵심 재료는 지금부터라는 거예요. 자, 러우 전쟁 그리고 이란 이스라엘 전쟁 등으로 더욱더 미국 트럼프와 프랑스, 독일 등 선진 유럽 국가들의 글로벌 에너지 정책 핵심으로 급부상한 이 에너지 분야의 집중 투자에서 공장 가동률이 무려 백 퍼센트가 넘어서 생산 능력을 두 배 이상으로 늘리는 공장 증설까지 이미 마치는 역대급 사건이 벌어졌다라는 거예요. 더 대단한 건 뭔지 아세요? 글로벌 대기업에 이어서 국내에서 두 번째로 정부 인증을 획득한 강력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전 세계에서 쏟아질 대규모 수주만 받기만 하면 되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향후 일, 이 년 이내에 에너지 분야에서만 매출 두 배 이상 급증, 영업이익이 무려 수십 배 폭증할 거라는 전망이 지금 현재 이 증권사에서 나오고 있다라는 거. 지금 이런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이 이런 숨겨진 정보에 발빠른 외국인이 최근에 이백만 주 이상 이렇게 물량을 쓸어담는 것까지 포착을 했고요. 조만간 바닥권 돌파가 예상되는 긴급한 상황으로 씨에스윈드와 나노신소재 천삼백 퍼센트 성장 스토리를 능가할 단돈 천 원대 종목, 지금 현재 요 맥점 자리에서 꼭 확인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이렇게 모멘텀을 쭉 설명을 드렸는데, 자, 이 종목은요, 아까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삼성전자향 반도체 주력주 있죠, 여러분들. 그렇죠? 삼성전자향 반도체 주력주. 자, 이 모멘텀, 이 주력주의 모멘텀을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바로 이 삼성전자향 반도체 주력주, 이 종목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여기에다가 뭐라고 써놨어요? 자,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구독회원 전용입니다 라고 이렇게 써놨죠. 그쵸? 제 영상을 보시고 어, 나 요거 구독했어. 어, 나 구독했으니까 알려줘. 이렇게 문자를 보내시는데, 자, 이렇게 다 쓰면은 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상단에 개인 번호 잠깐 오픈을 해드릴 건데, 자, 상단에 번호 공일공 사사육이 삼육이공 보이시죠? 자, 이쪽으로 힘이라고 이렇게 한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지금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 삼성전자향 반도체 주력주, 저 요러한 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모두 모두 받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물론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이러한 모멘텀과 종목들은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다라는 거 인지를 해주시고요. 단돈 백 원도 받지 않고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제 영상 보시고 그냥 구독, 좋아요 이렇게 두 개만 눌러주시면 돼요. 자, 어떤 거? 바로 구독, 좋아요 요렇게 두 가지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뭐 금전적인 부분들 이런 거 여러분들한테 일절 요구하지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요 구독, 좋아요 요거 두 가지만 충분합니다. 그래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은 어, 나 구독 눌렀어. 그리고 인증 문자 저한테 힘이라고 이렇게 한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된다. 공일공 사사육이 삼육이공 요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종목은 제가 전부 다 나눠드리고 있고 알려드리고 있는 종목이니까 전부 다 받아서 여러분들께서도 수익 많이 많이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검색기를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제가 실제로 쓰고 있는 검색기 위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왼쪽 상단에 보시면 급등초입 검색기라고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그렇죠? 자, 요 검색기가 이제 제가 실제로 쓰고 있는 검색기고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검색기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이 검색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린이 분들이라든지 혹은 뭐 초보자분들, 아니면 주식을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신 입문자분들께서 사용하시기에 가장 적합한 검색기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자, 이 검색기 밑에 보시면 이렇게 종목의 수가 나와 있죠. 예, 요 검색기가 오늘 포착을 해준 종목의 수입니다. 그래서 밑에 쭉 나와 있는데, 오늘은 이 검색기가 포착을 해준 종목을 가지고 어떻게 매매를 진행을 하는지, 그리고 매매를 진행을 했을 때 얼마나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오는지 이런 것들을 좀 중점적으로 보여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일단 이 검색기가 잡아준 첫 번째 종목을 좀 볼 건데, 유일에너테크라는 종목이 첫 번째로 잡혔죠. 그렇죠? 그럼 요 종목을 요 오른쪽 차트로 가지고 와볼게요. 자, 이렇게 클릭을 해서 딱 가지고 왔을 때 여러분들 차트와 뭔가 다른 게 좀 보이실 거예요. 뭐가 보이세요? 요 화살표. 그렇죠? 여러분들 차트엔 이 화살표가 없을 거예요. 그러면 이 화살표가 의미하는 게 무엇이냐? 자, 이 화살표는요, 강력 매수 신호 신호 수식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검색기를 사용할 때 이 검색기 하나만 사용을 하는 게 아니고요, 이 강력 매수 신호 신호 수식 요거를 같이 병행을 해서 사용을 하는데, 요거 두 개를 같이 썼을 때의 장점과 단점, 그리고 얼마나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오는지, 자, 요게 가장 중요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검색기를 사용할 때 두 가지 조건만 지켜주시면 돼요. 자, 첫 번째 조건, 당일 일봉 캔들의 매수 신호가 포착이 됐는지, 자, 요거를 첫 번째로 확인을 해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우리는 일봉에서 매매를 진행을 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분봉에서 매매를 진행을 해요. 분봉에서도 삼 분봉. 자, 요렇게 두 가지 조건만 지켜주시면 되는데, 자, 첫 번째 조건, 당일 일봉 캔들의 매수 신호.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우리가 이 검색기에서 포착된 종목을 오른쪽 차트로 이렇게 넘겨오죠. 그쵸? 넘겨왔을 때 당일 일봉 캔들의 매수 신호, 즉 화살표가 포착이 됐는지 안 됐는지를 확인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 유일에너테크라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검색기가 일단 첫 번째로 잡아줬고, 두 번째로 어때요? 당일 일봉 캔들의 매수 신호가 포착이 됐죠. 그러면 우리는 이 종목을 오늘 매매를 진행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첫 번째 조건이 부합이 됐기 때문에 그러면은 두 번째 조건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분봉에서 삼 분봉, 말 그대로 분봉 여기 있죠. 체크. 여기 삼 분봉 체크. 이렇게 하시면 돼요. 여기까지 어려운 거 없으시죠? 그죠? 자, 그러면 여기 위에 보시면 일 분봉, 삼 분봉, 오 분봉, 십 분봉, 십오 분봉, 삼십 분봉 굉장히 여러 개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제가 삼 분봉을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이 강력 매수 신호 신호 수식은요, 삼 분봉에 가장 최적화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삼 분봉으로 놓고 보시는 거를 가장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다시 이렇게 차트로 넘어와서, 자, 여기 이렇게 매수 신호가 나왔죠. 그렇죠? 매수 신호가 나왔는데 이게 몇 시 몇 분에 나왔는지부터 확인을 하는 거예요. 자, 오전 아홉 시 육 분에 매수 신호가 나와줬어요. 그렇죠? 그러면 우리는 요 매수 신호 나온 요 시점에 그냥 진입하면 돼요. 어려운 게 없어요, 여러분들. 그러면 자, 보세요. 자, 아홉 시 육 분에 매수 신호 나와줬으니까 여기서부터 쭉 진입하는 거예요. 그럼 몇 프로 나왔어요? 최고점까지 이십육 점 삼팔 퍼센트 수익 나온 거예요, 오늘. 요거 한 종목으로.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우리가 요 이십육 퍼센트라는 수익을 다 가져갈 수 있다? 못 가져간다. 왜 못 가져가냐? 자, 이 급등초입 검색기 같은 경우에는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뭘 주, 뭐가 가장 중요하냐? 바로 익절 구간이에요. 익절 구간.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우리가 진입할 때는 요 매수 신호가 나와줘요, 화살표가. 그래서 어렵지 않게 진입이 되거든요. 그런데 차트 어디를 보더라도 익절 신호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요 익절 구간을 여러분들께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구간 안에서 익절을 하셔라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구간 안에서도 십육 퍼센트, 십칠 퍼센트, 십팔 퍼센트. 자, 이 구간이 가장 안정적이니까 요 구간 안에서만 자유롭게 익절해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그러면 오늘 요 유일에너테크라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지금 이십육 점 삼팔 퍼센트가 나왔는데 우리가 이 수익을 다 가져갈 수 있다? 못 가져가죠. 왜냐? 제가 말씀드렸던 익절 구간보다 훨씬 더 초과가 됐잖아요. 그러면 얘는 언제 어디서 익절을 했어야 됐냐? 자, 진입은 똑같습니다. 우리가 매수하는 시점은 요 화살표가 나온 시점부터 진입을 하도, 하는 거고요. 자, 여기서부터 진입을 하고 제가 방금 전에 안정적인 구간 십육, 십칠, 십팔 퍼센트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은 한 요때쯤 익절하셨으면 돼요. 딱 여기. 그럼 몇 프로 나왔어요? 십팔 점 이구 퍼센트 수익 나오신 거예요. 그러면 요거 수익 내고 나오시면 돼요. 요, 더 욕심을 부리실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 자, 여기 보면 이만큼의 더 상승 여력이 있기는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요 시점에서, 그쵸? 이 아홉 시 육 분, 이 매수 신호가 나온 요 시점에서 얘가 이만큼 올라갈 줄 알아요? 모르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익절 구간을 지켜주셔야 되는 거예요. 얘가 반대로 지금은 이만큼 올라갔지만 얘가 반대로 만약에 이렇게 떨어져 봐요. 여기서. 여기 딱 십팔 퍼센트 맞고 이렇게 떨어져 봐요. 그래서 익절 구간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런데 간혹가다 이러시는 분들이 계세요. 어? 이거 여기서 조금 더 놔두면 이렇게 올라갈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이게 운 좋으면 올라가요. 그리고 이만큼 수익 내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생각했을 때 제가 방금 말씀드렸죠. 떨어져 봐요, 이렇게. 그러면 이거는 우리가 굳이 보지 않아도 되는 리스크를 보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이게 뭔가 분석을 하고 공부를 해서 이게 올라갈 것 같다라는 판단이 되면 놔두면 돼요. 그런데 구십 퍼센트 이상이 운, 감 요렇게 합니다. 매매를. 어, 요거 어, 놔두면은 이만큼 올라갔으니까 여기서 더 올라가겠지 라는 기대감, 운, 감. 누가 매매를 운으로 하고 감으로 합니까? 이렇게 하시면 절대 안 돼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요 익절 구간 있죠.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를 꼭 지켜주셔야 돼요. 그래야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옵니다. 아무리 좋은 검색기, 아무리 좋은 강력 뭐 신호수식 이런 거 아무리 갖다가 써도요, 이런 익절 구간이라든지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규칙들 이런 거 안 지켜주시면요, 수익을 낼 수가 없어요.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뭐냐면 욕심을 버리셔라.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 자, 우리가 이거 한 종목으로만 매매를 진행한다 그러면 운으로 할 수도 있고 감으로 할 수도 있어요. 이러한 리스크 보더라도, 떨어진다라는 리스크 보더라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검색기가 하루에 잡아주는, 평균적으로 잡아주는 종목의 개수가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같은 경우에도 스물다섯 개 잡아줬어요. 그러면 한 종목당 십 퍼센트씩만 수익이 나온다라고 쳤을 때 열다섯 개면은 백오십 퍼센트예요. 스무 개면 몇 프로예요, 여러분들? 이백 퍼센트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욕심을 버리셔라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검색기랑 신호수식을 받아서 쓰실 때 가장 중요하고 가장 머릿속에 넣어둬야 되는 게, 넣어둬야 되는 게 뭐냐? 첫 번째, 욕심 버리시는 거. 두 번째, 운으로 매매로 가, 뭐 감으로 매매하지 마시는 거. 그리고 세 번째, 익절 구간 꼭 지켜주시는 거. 요거 세 가지만 여러분들 머릿속에 넣어두세요. 그러면 안정적으로 수익 내실 수 있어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지금은 요 유일에너테크라는 종목 하나만 봤죠. 그렇죠? 그러면은 지금 요거 두 번째로 잡아준 종목 이엔, 이엔, 이엠엔아이라는 종목이네요. 이엠엔아이. 그렇죠? 자, 그럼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클릭해서 오른쪽 차트로 딱 가지고 와요. 제가 첫 번째 조건 뭐라 그랬죠? 아까 앞에서 당일 일봉 캔들의 매수 신호 대-, 나왔는지 확인해라. 나왔죠. 그러면 이 종목도 오늘 우리는 매매를 진행하는 거예요. 그럼 두 번째 조건 뭐예요? 분봉에서 삼 분봉 체크해주면 돼요. 그리고 매수 신호 나왔으니까 몇 시 몇 분에 나왔는지 확인해주고 오전 아홉 시 오십칠 분에 나와줬고, 그럼 요때 진입하면 되는 겁니다. 얘도 얘도 여기서부터 최고점까지 진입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몇 프로 나왔어요? 이십구 점 오오 퍼센트 나왔어요. 이십구 점 오오 퍼센트. 그런데 앞에 설명을 집중해서 들으셨다면 우리가 이 수익을 다 가져갈 수 있습니까? 못 가져가죠. 그렇죠? 그럼 얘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아요. 자, 진입은 매수 신호 나왔을 때 하고, 제가 안정적인 구간이 십육, 십칠, 십팔 퍼센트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은 한 요때쯤, 요때쯤 하셨으면 돼요. 요때. 딱 여기. 몇 프로예요? 십팔 점 사공 퍼센트예요. 그러면 이거 한 종목으로 지금 십팔 점 사공 퍼센트 나왔죠. 예, 이엔엠아이로. 그리고 앞에 유일에너테크 얘도 십팔 퍼센트 나왔어요. 그럼 요거 두 개 그냥 단순 덧셈만 하더라도 삼십육 퍼센트예요, 여러분들. 지금 한 종, 두 종목으로. 그런데 우리가 지금 이거 보는 이 검색기가 포착을 해준 종목의 수가 스물다섯 개예요. 이런 식으로 한 종목 한 종목당 계속해서 수익을 보는 거예요. 그 대신 이렇게 수익을 보려면 제가 말씀드렸던 익절 구간을 꼭 지켜주셔야 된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팁을 하나 드릴 거예요. 자, 요거는 누굴 위한 팁이냐면 이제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혹은 회사원분들. 자, 이런 분들의 공통적인 게 뭔지 아세요? 공통점? 시간적 여유가 없어요. 자, 시간적 여유가 없다라는 건 차트를 오랫동안 못 봅니다. 보더라도 점심시간에 잠깐, 뭐 쉬는 시간에 잠깐, 그리고 퇴근 시간에 봐야 되는데 퇴근 시간에 보면 뭐합니까? 이미 장 다 끝났는데. 그래서 이렇게 시간적 여유가 없으신 분들을 위한 팁이에요.
아홉 시부터 아홉 시 십오 분 딱 요 십오 분만 집중을 해주세요, 여러분들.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이 매수 신호가요, 아홉 시에서 아홉 시 십오 분 사이에 가장 많이 나와줘요. 그래서 내가 시간적 여유가 없다라고 하시면은 딱 요 십오 분만 투자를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간혹가다 요거 십오 분도 내가 시간을 투자할 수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그런 분들은 주식으로 돈 벌기 힘듭니다. 이 십오 분이라는 시간도 제가 정말 최소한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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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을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 십오 분도 시간을 투자를 못한다라고 하면 주식으로 돈 벌기 힘들죠. 그래서 정말로 간절하신 분들, 하루에 진짜 몇십만 원이라도 수익을 내고 싶다, 돈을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십오 분 투자하세요. 이거 그렇게 긴 시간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렸던 이러한 팁들은 이제 시간적 여유가 없으신 분들을 위한 팁이고, 시간적 여유가 많으신 분들한테는 크게 해당 사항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팁들이 있다라는 거 꼭 알고 계시고요. 자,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요 검색기, 급등초의 검색기랑 강력 매수 신호, 신호수식 요거 두 개 이제 받아가시는 방법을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상단에 보시면 저 백강혁 개인 번호 잠깐 띄워드릴 거예요. 자, 공일공 사사육이 삼육이공. 자, 이쪽으로 문자로 힘이라고 적어서 한 글자 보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힘이라고 한 글자 적어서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요 검색기랑 신호수식을 보내드리는데, 제가 보내드릴 때 그냥 안 보내드리고요. 설명서 첨부를 해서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주린이 분들도 한 오 분이면 적용해요. 그만큼 간단하게 되어 있고, 설명서를 보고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이십사 시간 문의해주세요. 어디로? 위에 제 번호 있잖아요. 언제든지 문의해주세요. 뭐 밤, 뭐 새벽, 주말 상관없어요. 여러분들께서 편하신 시간 아무 때나 문의해 주시면 되시고, 절대 부담 가지실 필요도 없고 겁먹으실 필요도 없어요. 모르면 물어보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언제든지 물어봐 주시면 되고, 제가 이러한 부분들은 바로바로 피드백을 해드리고 있고요. 피드백을 했는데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원격을 해서라도 전부 다 적용을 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 검색기라든지 요 신호수식 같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단돈 일 원도 받고 있지 않다라는 거 꼭 알고 계세요. 그래서 부담 가지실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제가 이러한 뭐 검색기, 신호수식 이런 거를 영상에서 백 번, 천 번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 여러분들께서 한번 받아서 써보시는 게 가장 빨라요, 사실은. 그래서 받아서 써보시고, 아, 이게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별로야, 아, 수익이 좀 안 나는 것 같아, 그러면 안 쓰시면 돼요. 삭제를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 대신에 반대로 여러분들께서 써보시고 어, 괜찮네, 진짜 하루에 몇십만 원이라도 수익이 난다 라고 하시면 그냥 쓰시면 돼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제가 보내드리는 이러한 검색기, 신호수식은 백 퍼센트 무료, 단돈 일 원도 받고 있지 않다라는 거 꼭 알고 계시고, 그 대신에 여러분들께서 해주실 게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 자, 요 두 개는 꼭 해주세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금전적인 부분은 단돈 일 원도 받고 있지 않지만 구독, 좋아요는 저한테 정말 많은 힘이 됩니다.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내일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